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천을 이용해서 팥과 밤, 호두를 넣고 영양 많은 간식 양갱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렇게 이제 팥을 다섯 시간 이상 불려서 한 지금 한 시간 반 푹 끓여 가지고 물르게 삶아 놨거든요. 요것을 이제 으깨서 넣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팥을 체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주걱으로 팥을, 통팥을 이렇게 으깨 주겠습니다. 통팥을 넣으셔도 되고요. 아, 양갱이 하실 때 이렇게 껍질을 앙금을 안 쳐가지고 껍질은 다 버리고 이렇게 이제 파, 팥 양, 양갱이를 하시는데요. 저는 이제 껍질에 모든 영양이 많으니까요. 껍질은 버리지 않고 이렇게 으깨 가지고 넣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푹 물러서 잘 으깨지거든요. 팥을 이렇게 으깨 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밤, 밤은 물에 이렇게 이제 잘 까기 위해서 물에 좀 담궈 놨거든요. 그래서 밤은 또 이렇게 까겠습니다. 밤을 저는 이게 삶아서 이걸 까게 되면 이제 속껍질이 다 이제 먹을 수가 없으니까요. 저는 이렇게 이제 겉껍질만 율피, 율피 이렇게 껍질, 껍질만 벗겨내고 이렇게 속껍질은 그대로 쓰겠습니다. 이 속껍질이 굉장히 또 이제 저기 약성분이 있거든요. 허리 아픈 데도 좋고 뇌 신경에도 좋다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만 까가지고 이제 넣겠습니다. 여러분이 밤을 다 깠거든요. 그래서 이 밤을 한 이십 분간 쪄서 찌겠습니다. 자, 센 불에 올려주고요. 밤을 삶는 동안에 이렇게 이제 팥을 다 이제 으깨 놓겠습니다.
여러분, 밤이 다 쪄졌는데요. 밤을 이제 다 쪄졌으니까요. 이제 물을, 젤리물을 끓여 볼게요. 물 오백 밀리리터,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붓고요. 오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좀 더, 오백 밀리리터, 칠백 밀리리터. 물 칠백 밀리리터 붓고요. 한천을 칠백 밀리리터 한천 삼십 그램을 넣습니다. 물 칠백 밀리리터에다가 한천 삼십 그램을 넣고 물을 끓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단맛을, 단맛을 줘야 되니까요. 약간 알칼리 소금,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알칼리 소금 티스푼 하나 넣어주고요. 단맛은 꿀로다가 단맛을 내주겠습니다. 꿀을 꿀을 국자로, 꿀 국자로 한 국자만 넣을게요. 천천히 잘 농도가 맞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좀 덜어서 잘 굳는지 한번 보고 다음 재료를 넣을게요. 자, 이게 지금 한천 한천히 이제 굳었는데요. 농도가 잘 맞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제, 다른 재료를 넣을게요. 팥을 먼저 넣어서 풀어줄게요.
자, 이렇게 풀어줬고요. 그 다음에 호두를 넣을게요. 호두 넣고, 그 다음에 밤도, 밤도 삶아 놓은 걸 이렇게 했습니다. 밤을 제가 이거 속껍질을 까지 않고 그냥 넣는데요. 이 속껍질이 뇌신경도, 뇌신경이 이렇게 손상된데도 이렇게 살려주는 효능이 있다 그래요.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윗배가 부르는데도 좋고요. 소화불량. 또 그리고 이렇게 껍질째 하루 열 개만 꾸준히 드시면 허리 아픈 것도 낫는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 껍질이 굉장히 좋은 약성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껍질을 까지 않고 그냥 넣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틀에 넣어가지고 식혀줄게요. 자, 자, 불 끄고요. 틀에다가 틀에다 낮은 틀에다가 하는 게 좋겠어요. 또 깊은 틀은 이렇게 이제 기름기가 맞질 않아서요. 자, 자, 이렇게 해서요. 식으면 이렇게 틀에 담아서요. 식으면 이제 냉장고에 넣어서 최소한 일곱, 여덟 시간 굳은 뒤에 이제 꺼내 보겠습니다.
여러분, 양갱이가 벌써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벌써 굳었거든요. 썰어 볼게요. 금방 금방 굳네요. 딱딱하게 굳었어요. 자, 이것을 이렇게 영양 많은 양갱이가 이렇게 만들어졌네요. 자, 이렇게 맛있는 양갱이가 이렇게 잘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양갱이 만들어 놓으시고 아이들 간식이나 가족들 영양 간식으로 아주 훌륭한 간식이 됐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